새도우 아레나의 총괄 프로듀서 김광삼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방금 보신 섀도우 아레나의 프로듀서 별바람 김광사입니다. 어, 섀도우 아레나는 원래 검은 사막에서 파생된 액션 battle royale 게임인데요. 올해 일월에 검은 사막에서 모드로서 추가됐었던 그림자 전장이 그 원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그림자 전장이 전 세계적으로 꽤 좋은 반응을 얻었어요. 근데 문제가 좀 있었는데, 검은 사막 안에 종속되어 있는 게임 모드다 보니까 이 게임을 고치고 개선해 나가는데 한계가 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공방의 시스템들, 어떤 수치적인 문제들, 조작법에 대한 문제들 등등 수없이 많은 문제들이 게임에서 고치게 되면 검은 사막 본편이 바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게임을 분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을 더 진화시키고 완성도를 올리기로 한 거죠. 그래서 그림자 전장을 보다 액션 게임에 가까운 형태로 진화시키고 그런 결과를 지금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네. 일단 검은 사막의 세계관을 공유하고 있는 그런 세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섀도우 아레나는 어, 제가 작년부터 검은 사막의 세계관을 한번 재정비하고 있는 과정 중에 어떤 긴 큰 그림의 새로운 이야기를 구상하고 있었고 그 큰 그림의 일부로서 같이 구상됐습니다. 아, 이 이야기는 아, 앞으로도 검은 사막의 본편에서도 몇 년간 계속 이어질 어떤 큰 그림으로 계속 이어질 예정인데요. 음, 어떻게 설명드리면 가장 심플하게 될까 생각을 해봤는데 검은 사막의 세계관은 곧 어떤 보이지 않는 위협에 직면합니다. 그리고 이 위협에 대비하기 위해서 흑정령들 그리고 그림자 기사단들이 모여가지고 어떤 자기들이 기억하는 시대를 통틀어 최강의 영웅을 찾아내려고 했죠. 그래서 검은별이라고 부르는 저거 보이시죠? 검은별의 힘을 빌려서 그림자 전장, 그러니까 섀도우 아레나를 만들어냅니다. 그 각각 흑정령들이 기억하는, 내가 기억하는 가장 짱, 짱센 놈은 이놈이었어 하는 모습으로 게임 내에서 불러들이는 거죠. 그래서 그 가장 강한 사람들에게 우리들이 모았던 모든 힘과 유산을 주고 우리의 대표로서 우리의 세상을 위해 싸우게 하겠다, 그런 계획인데요. 그냥 한마디로 요약하면 검은 사막 세계관에 온갖 네임드 강자들이 다 모여가지고 누가 제일 센가, 가장 강한 최강의 강자를 뽑는다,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그 첫 번째 후보를 보시죠. 조르다인 듀카스입니다. 아, 조르다인 듀카스는 그림자 전장 원편에서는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았었어요. 근데 검은 사막을 진행했던 분들은 아마 이 친구를 기억할 겁니다. 그 신용장 조르다인 듀카스입니다. 이 친구는 원래 세렌비아의 영웅이자 미래이고 희망이었습니다. 물론 이후에 많은 일을 겪게 되면서 어, 다양한 일을 겪게 되겠지만 이거는 다음 기회에 다시 다루도록 할게요. 조르다인은 굉장히 표준적이고 단단한 영웅입니다. 방어를 단단하게 붙인 채로 상대에게 견제를 놓고 그리고 확실한 콤보로 적을 마무리하는 그런 캐릭터라서 처음에 입문할 때도 편해서 초보자한테도 좋고 쭉 연습했을 때 고급자까지 쓸 수 있는 그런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캐릭터를 보시죠. 아온키루스입니다. 아온키루스는 타리프 마을의 수장입니다.
타리프 마을의 현재 수장과는 다르게 이건 좀 과거의 이야기인데요. 아혼키루스가 젊었던 시절, 지금보다 훨씬 열정적이고 조금 더 미숙했을지 몰라도 불타오르던 그 시절의 아혼키루스입니다. 아, 아혼키루스는 순간적으로 이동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순간에 어마무시한 데미지를 한 방에 때려박을 수 있죠. 다른 말로 나는 손가락이 좀 된다, 컴발에 자신 있다 하는 유저들을 위해서 쓸 수 있는 상급자용 메이지 캐릭터, 마법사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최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캐릭터를 하나 더 소개해드릴게요. 연화입니다. 연화는 아마 검은 사막을 기억하시는 분도 모르는 캐릭터일 겁니다. 검은 사막 본편에는 등장하지 않았던 캐릭터인데요. 어, 검은 죽음이 온 검은 사막 세계를 덮었던 시절, 그때 하서구까지 검은 죽음이 달하고 이 검은 죽음의 원인을 찾아서 우리 세계로 건너왔었던 그 당시의 캐릭터입니다. 연화는 굉장히 빠릅니다. 보시듯이 엄청나게 빠르게 순식간에 적에게 달려들어서 거리를 좁힐 수 있고, 그 다음에 반격기로 적의 공격을 받아쳐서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적을 추격하면서 싸울 수 있는 근접전 영웅이라고 할 수 있고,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픽입니다. 다음 영웅 보시죠. 슐츠입니다. 아, 이 이름이 익숙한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검은 사막 메디아 지방에 어, 소산 쪽에 보면 슐츠군위대가 있습니다. 그 슐츠군위대가 추종하고 있는 그들의 대장이자 전설적인 용병이었던 김슐츠죠. 슐츠는 한마디로 말하면 상남자 돌격 캐릭터입니다. 그냥 갖다 박습니다. 슐츠는 잠깐 동안 모든 방해 효과를 무시하고 움직이는 게 가능하고, 그걸로써 상대에게 달려붙게 되는데, 만약에 슐츠의 거리를 준다면, 근접해서 슐츠가 적에게 붙는다면 슐츠는 잡게 될 겁니다. 일단 적을 잡고 나서부터는 아마 계속 지속적으로 괴롭힐 수 있을 거예요. 그런 상남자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캐릭터 보시죠. 하루입니다. 보시듯이 은신을 씁니다. 배틀로얄 게임의 룰에 대해서는 아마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배틀로얄 게임에 은신을 쓰는 캐릭터입니다. 어떤 의미일지 짐작이 되십니까? 말 그대로 Korean secret weapon 같은 그런 캐릭터인데요. 이 하루는 움직임도 굉장히 다채롭고 다양한 움직임을 보여주는데 콤보도 쉽고 강력하게 연결됩니다. 그래서 초보자들이 시작할 때 저는 하루와 조르다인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근데 상급자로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이 은신이 주는 어떤 의외성, 그리고 그런 상황 연결을 위해서는 상급자까지 계속 연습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캐릭터 보시죠. 마지막으로 헤라웬입니다. 검은 사막에서는 메디아의 카마실브 사원을 지키는 사원장입니다.
굉장히 멀리서 적을 공격하고 있죠. 속도는 느리지만 아주 원거리에서 적을 지속적으로 괴롭힐 수 있습니다. 각종 방해 효과로 적들을 괴롭히면서 멀리서 어, 보는 사람에 따라서는 치사하고 치졸하게 싸울 수 있는 그런 캐릭터고요. 어, 나무가 있어요. 카마실드 나무를 세워가지고 주변에 자기와 자기 동료들을 순간적으로 회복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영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섯 명의 캐릭터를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시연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전부냐? 물론 그건 아니죠. 이후에도 새로운 캐릭터들은 계속 추가돼서 론칭 때 들어갈 예정입니다. 어, 이걸 통해서 우리는 검은 사막에 있는 수많은 엔피씨들이 있어요. 많은 엔피씨들, 그리고 전설적인 big name들, 네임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캐릭터들과 전설들의 이면을 다시 재조명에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검은 사막의 세계를 조금 더 입체적으로 조망하고, 그리고 검은 사막 본편과 맞물려서 어떠한 스토리의 일부로서 자리 잡게 되겠죠. 만약에 여러분이 검은 사막 본편에 이런 캐릭이 있었는데 얘는 안 나오나요? 나옵니다. 틀림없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기대하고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제가 좀 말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시간을 좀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설명해드릴 말이 좀 굉장히 많습니다. 이 게임 시스템이 검은 사막하고도 좀 다르고 많은 설명을 해야 되는데 설명으로 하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한 것 같으니까 앞에 있는 자리에서 이제 이 모든 행사가 끝나고 직접 플레이해 보실 수 있으니까 직접 플레이해 보시고 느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스트리밍으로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직접 플레이를 못해서 서운해하실 수 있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 주부터 씨비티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씨비티 신청을 하셔서 다음 주에 즐겨주시면 다음 주부터 일단 사 일간 플레이가 가능하실 겁니다. 해외에서 이 스트리밍을 보고 계시는 그런 플레이어분들도 영어를 지원할 예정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